차원이 다른 방송 풍수명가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시골의 촌집을 어떻게 보수하고 관리할 것인가 하는 문제에 대하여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이는 이 시골 집은 뒤쪽에 산이 받치고 있고 남향의 집으로 동쪽까지 산세가 쭉 뻗어 있는 그러한 지기가 잘 갈무리된 그런 집입니다. 이전에 지금 보이는 컨테이너 보이는 이쪽에 부속사가 있었고 이쪽에도 별도의 부속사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진입하는 대문은 이 전면에서 진입할 수 있도록 되어 있었고 이쪽은 담장으로 막혀 있는 그러한 집이었습니다. 이 집을 근래에 보수를 하면서 주인장께서 현재의 그 한옥 구옥을 손을 대지 않고 그대로 보존을 하면서 주말에 이용할 수 있는 그러한 부대 시설들을 새로 만드는 식으로 만들고 또 마당에 잔디를 심고 담장을 깔끔하게 다시 만들고 수목을 정리를 하고 기존에 있던 나무들을 그대로 잘 보존하면서 진입하는 그 진입 위치를 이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위치를 변경하고 전면에 주차장을 별도로 마련을 한 그러한 그 집을 만들었습니다. 지금 이 집은 비교적 그 촌집으로서는 상당히 큰 위치에 있었고 예전에 대나무가 뻗어 있고 또 정리되지 않은 이곳에 부속사, 헛간 등이 아주 지저분하게 늘어져 있었으며 산 쪽에서 내려오는 토사가 비가 오면 흘러내리고 할 정도로 집의 그 관리가 어려웠던 그런 곳입니다. 여기에 다시 깔끔하게 2단으로 석축을 마련하고 위에다 사철 푸른 수목을 심어서 뒤를 잘 마무리하고 부속사가 있던 부분에 컨테이너를 갖다 놓고 또 작은 그 숙소를 하나 더 마련을 했습니다. 이 집은 구옥과 그리고 현대의 그 주말을 이용을 위한 그러한 시설들이 아주 조화롭게 겸비되면서 수선비가 많이 들지 않은 최소화해서 만든 그러한 그 모범적인 사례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예전에 이 집을 지을 때에 주택이 아주 좋은 자리에 위치를 하고 또 주택의 자향도 잘 만들어진 관계로 아주 그 보기 싫고 관리하기 어려웠던 마당 부분 또 부속사 부분을 깔끔하게 정리함으로써 정말 그 현대인들이 촌집을 어떻게 활용해야 할 것인가 하는 것을 그 모범적으로 보여주는 사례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한정된 그 터에 주말에 가족들이 활용하는데 아주 그 편리하도록 그러한 모든 부대 시설들을 다 갖추면서도 매우 적은 비용으로 주차장까지 완비한 그러한 촌집의 그 수선 작업의 하나의 그 모범 사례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보시면은 이 집의 그 전면의 산세입니다. 전면의 산세가 정말 나무랄 데 없이 아주 잘 그 형성이 되어 있는 그러한 기운이 잘 갈무리 되어 있는 그러한 곳이고, 남향의 주택으로 촌집으로서 아주 좋은 그러한 위치에 자리하고 있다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촌집의 리모델링 하면서 주택의 리모델링에 많은 돈을 들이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그러나 사실상 계속해서 거주하지 않는 촌집의 경우에 리모델링 비용을 많이 들여서 보수를 하는 것은 효율적인 방법이 아니라고 할 수 있습니다.
현재 가끔씩 활용하는데 지장이 없는 상태에서는 구옥을 그대로 보존하는 것도 의미가 있는 것입니다. 이러한 한옥들은 대부분 모든 벽을 털고 서까래를 노출시키면서 새롭게 집을 만드는데, 그럴 경우에 집을 새로 짓는 비용만큼 돈이 들어갑니다. 이것은 경제적인 면에서 볼 때 그렇게 효율적이지 못하다 하는 말씀을 드립니다. 이와 같이 주택은 그대로 두고 실제로 이용할 수 있는 편의시설 부속사를 현대식으로 만들고, 또 주차장이라든지 또 정원, 마당 이런 부분에 더 신경을 써서 이렇게 집을 꾸밈으로써 오히려 더 좋은 그러한 주택이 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촌집의 어떤 리모델링을 생각하시는 분들은 이와 같은 그런 사례를 참고하셔서 촌집을 꾸미는 것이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리모델링 촌집의 모범 사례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